네, 오랜 시간을 기다리셨는데요. 저는 어, 한, 에트리라고 하는 여기 근처에 있는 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 소프트웨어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예, 아, 제 이름이 최정단인데요. 그, 그, 저 연구원에 한 이십 년 근무를 했는데 별명이 뭘까요? 최첨단입니다. <laughs> 네, 자랑을 먼저 하겠습니다. 동영상 한 번만 여기 잘 봐주시면, 네, 자, 여기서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운전자, 운전을 하려면은 운전자가 손발로 핸들 움직이고 기어 변속하고 엑셀 브레이크를 밟잖아요. 지금 엑셀 브레이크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이, 음, 장치들을 기계적으로 또는 전자적으로 만드는 거, 이거를 먼저 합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 빨간 버튼 보이시나요? 그게 어떤 전기적인 전자적인 문제가 일어나면 긴급 정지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거 버튼을 이렇게 탁 누르기만 하면은 이제 차는 탁 서는 그런 안전장치입니다. 저희는 긴급 정지 버튼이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예. 그러면 자율주행 자동차는 저렇게 운전자가 하는 손발 했으면 다음은 무엇을 하느냐? 운전자가 보고, 음, 이해하고 판단을 하는 이 눈 또는 뇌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누, 눈에 해당하는 부분은 센서라는 것들이 있고요. 뭐 카메라, 라이다, 레이더, 초음파 등등 있죠. 삐비비비빅 소리 나는 그런 센서들이 그런 운전자의 눈을, 어, 담당을 하고 있고요. 뇌, 그러니까 판단을 하잖아요. 가야 되나? 속도를 밟아, 어, 내야 되나? 줄여야 되나? 서야 되나? 그 컴퓨터들이 지금 저렇게 차 트렁크 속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장착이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자율주행 자동차를 왜 연구할까요?
되게 잘 안 끼워줘. 이거 좀 밀어봐. 야, 아니.
네, 이렇게 어, 초보 운전자 분들은 아마 조금씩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너무 내 마음대로 내 손발이 움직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요즘 고령 운전자 같은 경우에도 판단은 했는데 브레이크 밟는다는 게 엑셀 밟고 어, 왼쪽으로 꺾는다는 것이 오른쪽으로 꺾고, 이런 운전자의 미숙한 조작 또는 어, 판단은 했지만 손발을 움직이기까지 걸리는 시간 때문에 이런 어, 굉장히 위험한 교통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작 실수 또는 판단을 막는 그런 교통사고 중에 운전자의 그런 이런 조작으로 인한 오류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오류들을 기계적으로 컴퓨터로 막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자율주행차는 어디까지 연구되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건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저기 운전자가 분명히 자율주행 자동차를 운행을 하는 운영자는 반드시 전방을 주시하고 시스템이 어, 나는 인식을 못하겠어 라고 메시지를 보내면 운전 핸들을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근데 좀 전에 보셨다시피 뭔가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음, 지금은 이제 저희 연구를 하고 있는 자율주행 연구 시스템입니다. 여기 어딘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네, 광화문입니다. 좀 전에 세월호 흰색 천막이 지나갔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연두색이 차선을 보이시고요. 빨간 게 자동차. 좀 전에 다이아몬드 표시도 지나갔고요. 그런 모든 표시들을 어, 다 카메라, 다양한 이렇게 센서 등으로 이제 인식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굉장히 장애물들이 많거든요. 그것을 뒤 트렁크에 있는 컴퓨터들이 모조리 다 알고, 저기 하얀 박스 속에 이거는 트럭이야, 버스야, 얘는 승용차야, 택시야, 또는 택시의 위치가 어디고 어디로 향하고 있어. 지금 화살표의 크기는 음, 크기는 속도가 크다는 것, 작은 것은 작다는 것, 그리고 방향 같은 경우에는 어디로 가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저희 좀 전에 말씀하신 로봇은 장관이 오실 때 <laughs> 굉장히 힘들다고 하셨는데요. 이분 누구시죠? <laughs> 네, 예, 저희 차 액트리 보이시죠? 예, 저희는 이 국무총리님을 모시고 그 자율주행 자동차를 연구할 때 사용하는 시험 공간이 있습니다. 아까처럼 광화문까지 나가기 위해서는 자율주행차의 기본적인 기능을 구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운전면허 받듯이 저희 케이씨티라는 그 시험 도시 안에서 운전면허를 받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면허를 주면 아, 이제 일반 도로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케이시티가 원래 코리아 시티인데요. 저희 연구진도 너무나 저기에서 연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K가 뭘까요? 킬링 시티입니다. <laughs> 저희 연구원들도 참 뭐 앞에 로봇 하시는 분도 뭐 어지간하면 하지 마라. 뭐 저도 자율주행차 어지간하면 하지 마셔라. <laughs> 그냥 저도 음 전공은 컴퓨터 그래픽스나 이제 그런 컴퓨터 공학 쪽이어서 우아하게 어, 아바타 같은 거 만들어내고 영화 만들고 게임 만들었거든요. 근데 어쩌다가 자율주행차 이렇게 와서 거의 밤낮을 어 바닥에서 길바닥에서 <laughs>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나라에 저런 자율주행차로 임시운행 허가 운전면허를 받은 기관이 스물다섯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물다섯 군데 중에 음, 준공식이라고 하면 아시겠지만 땅 만들고 그리고 차선 제일 마지막에 그려요. 그리고 터널도 있었고 여기에는 원형 교차로도 있어요. 그러면 터널 속에 뭐 달아야 자율주행차가 지나갈 수 있냐면 형광등 달아야 되잖아요. 근데 원래 준공식 그 전날 차선 그리고 그날 역시 형광등은 달지도 않았어요. <laughs> 그런 상태에서 그러면은 자율주행차 누가 일 호차 할래? 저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일 호차잖아요. 군도에서도 일 호차, 여기 시험, 음, 어떤 시연이나 체험할 때도 일 호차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음, 누가 일 호차 할 수 있냐 그랬더니 다른 기관에서 아, 뭐 이거 시연 연기해라. 차선도 안 그려졌는데 어떻게 하냐. 예, 그런 상태에서 저희는 아, 그냥 해보지 뭐. <laughs> 연구원 저희가 대전에서 저기가 화성인데요. 킬링 시티까지 가기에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기왕 온 김에 그냥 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돌았는데 잘 됐습니다. 그래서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렇게 했고요. 동영상 위에 거 한 번만 틀어주시겠어요? 예, 저기 백일 보이시나요? 저게 일 호차입니다. 네, 그래서 네. <laughs> 제가 그래서 저 에트리 마크를 저희 차를 크게 찍었습니다. 저기에 오신 분들이 온갖 이제 어, 높으신 분들이 많이 왔어요.
이 분 남았습니다.
네, 예, 다음 영상을 네, 다음 영상은요. 예, 주, 정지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어, 여기가 국립과학관입니다. 예, 삼일절 날이고요. 좀 전에 운전자 내렸죠. 연구원들이, 저희 연구원들이 점점 도전적이 됩니다. 올해 태극기를 앞을 막고요. 예, 여기서 이렇게 삼일절 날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시연을 했습니다. 원래는 저기에는 차이점을 아시겠나요? 저기는 보도블록이 있고 차선이 없어요. 그래서 음, 자율주행차가 아까 눈으로 차선을 보고 맞춰서 가야 되는데 저기는 차선이 없어서 뭘 보고 가지? 이렇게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전날 미세먼지도 최악이었는데 과학관에 찾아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저렇게 체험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기서 이제 저희도 또 한번 해보니까 그 지피에스라는 걸로 위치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잡았더니 잘 잡혀서 어, 체험을 계속하고 줄 서신 분들 돌아가시라고, 미세먼지도 많은데 왜 이렇게 많이 줄을 서시는지 저희가 분명히 그 뒷분한테 그만 그 뒤로는 줄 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막 싸우고 막 이러셔가지고 <laughs> 저희가 굉장히 곤란했거든요. 저는 연구원분들이 데리고 온 자기 아이들, 저는 그, 그 아이들 모아서 김밥 사주고 이러면서 저는 <laughs> 그 아이들 보고 저희 집 아이들은 저희 집에 방치하고 그래서 집에 가서 혼났습니다. 예, 우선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예, 다음, 예. 아까 차선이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차선이 금방 이게 새로 만들기도 하고 삼월 달에는 정지, 어, 횡단보도가 없었는데 십이월 되면 횡단보도가 그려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차선을 하나하나 손으로 지도를 가지고 자동차에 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너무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자동차가 다니면서 계속 카메라를 보잖아요. 바닥면을. 그러면은 그 바닥면을 볼 때 계속 수집을 해서 컴퓨터로 처리를 하면 이게 이렇게 지도가 금방 생성이 됩니다. 저희는 이런 자동으로 지도를 생성하는 기술 때문에 저희가 준공식에 금방 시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인공지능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자율주행을 하는데 인공지능 연구하시면 이건 좋습니다. 게임하듯이, 그러니까 실제 도로에서 운전을 하면 너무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게임기를 통해서 이렇게 트랙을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시키는데요. 여기 보니까 바깥으로 나가면 아웃이잖아요. 에너지도 감소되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에서는 저희가 뭘 했냐면은, 예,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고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고 그 그것만 계속 학습을 시켰습니다. 예, 다음을 부탁드립니다. 예, 그랬더니 예, 또 예, 이제 잘 갑니다. 아까 못 가던 계속 가다가 벗어나고 벗어나고 했는데 이렇게 인공지능 기술을 자율주행차에 접목을 해서 계속 같은 거를 연습을 시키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 하는 저희 연구원분들 좋아합니다. 서로 이거 하겠다고. 맨날 앉아서 이거 조이스틱만 하거든요. <laughs> 네, 그렇지만 이제 자율주행 여전히 가야 할 길이 멀다. 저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고가 많이 나는 곳이 밑에 보시면 비정형 환경이라고 하는데요. 원래 저기 차들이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정말 차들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연구하기 힘들어가지고 일요일 날 같은 날 대등 연구단지를 이렇게 돌거든요. 그러면은 교회 다니시는 분들 제발 불법 주차 좀 하지 마십시오. <laughs> 교회 옆에 꼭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불법 주차가 많아가지고 저희도 이렇게 음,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하는 거 보인 거예요. 저렇게 이제 공사 중인 구간에도 저희가 조심스럽게 가야 되고 아직 어, 불빛이 없으면 운-, 자율주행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것은 어떤 뭐 파이브지 요즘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런 자율주행 차에 그런 파이브지 통신 기술도 많이 접목을 해서 다양한 기술을 융합을 해서 자율주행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런 다양한 자율주행 차들이 내가 어, 위험에 있어요. 그래서 일일이에 신고하고 어, 경찰차가 오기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때 어, 경찰이 원하는 것도 그겁니다. 무인차가 먼저 딱 출동을 해주면 굉장히 좋다. 그래서 무인 patrol, 그런 어, 우리가 집에 갈 때 어, 안전하게 나를 지켜주는 그런 patrol, 안심귀가 서비스 이런 곳에 저희 자율주행차를 넣도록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아까 그 비포장도로 로봇을 관으로 끌고 갔잖아요. 저희는 자율주행차 움직일 때 저런 레카차에 실어서 움직입니다. <laughs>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선이 안 보일 때 얼음을 저기 제가 이제 그날 이날 굉장히 추운 날 시연이 있었는데 연구원분들이 어, 이 차선이 안 보여서 차선 시연을 못 한대요. 그래서 눈 녹여, 눈 긁어내. <laughs> 그러면 이제, 이제 저게 히건이거든요. 이제 녹이고 한 분은 옆에서 삽질하고. 예. 예, 어지간하면 자율주행차 하지 마십시오. <laughs> 저기 사고 났습니다. 사실은 저게 이제 자율주행 어떤 주행 오류로 사고가 난 게 아니고요. 그 갑자기 어, 운전하시는 분이 괜히 와서 이렇게 박은 그런 사고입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우, 운전자는 어떤 사람이 오면 빵빵하거나 뒤, 자기가 뒤로 가잖아요. 저희도 역시 뒤로 못 가가지고 예, 그런 사고가 났습니다. 다양한 어려움이 있지만 저희가 이제 저희도 엄청나게 여기저기 불려다니면서 체험도 많이 하고요. 저희는 저걸 한 번씩 태워주면서 오백 원씩 받을까 그 생각도 했었습니다. 예, 그, 그런데 이제 저희 이제 그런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운전면허를 받거나 운전자 차, 운전자의 사람이 없는 차도 탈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좀 더, 어, 안전하게 서로 같이 도로를 공유하고 하기 위해서 저희는 많은 이런 국민 체감 행사를 참여를 하고 있고요. 저희 여기는 연구실입니다. 아시겠지만 저런 바둑판 같은 연구실이, 어, 필요합니다. 다양하게 이렇게 센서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필요하기 때문에 저렇게 그냥 바둑판 일부러 그려놓은 거 아니고요. 예, 저런, 음, 곳에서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미래를 준비하는 그레이트 엔지니어, 저희가 원하는, 어, great surgeon보다 더 유명한 미래, 음, 그레이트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서 다 저희 연구원들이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